찬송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생명으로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다 같이 묵상 기도하고 예바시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찬미를 하나 배워보려고 합니다. 사백사십이 장 오늘 집을 나서기 전이라는 찬미인데요. 목사님이 어렸을 때 아침 기도 드리오니라는 찬미와 함께 더불어서 아, 아침 가족 예배 시간에 부모님과 함께 많이 불렀던 찬미 중에 하나예요. 조금 느린 찬미긴 하지만 이 아침에 우리 함께 배워보고 앞으로 며칠간 함께 잘 불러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들 이 노래 잘 아시면 큰 목소리로 아이들과 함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반주 들으면서 불러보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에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이 절도 함께 부르겠습니다. 시험 걱정 닥쳐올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오늘 여기 이 절까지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에 가족들과 함께 기도했나요? 우리 스스로에게, 스스로에게 매일같이 질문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우심을 구함으로 하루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찬송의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목사님이 오늘 아침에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 이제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가 있는 친구들은 가지고 있는 교재 아, 삼십오 페이지 일곱 번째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곱 번째 이야기의 제목은 바람에 날린 씨앗들입니다. 여러분, 어제까지 배웠던 이야기 기억하고 있지요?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다가 돌에 쳐 죽임을 당하는, 그래서 기독교 역사 속에서 첫 번째 순교자가 되는 이야기를 살펴보았어요. 오늘부터 그 순교의 결과, 그런 박해의 결과 어떤 일들이 초기교회, 초대교회에 일어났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페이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은 예루살렘에 살던 수많은 신자들에게 크나큰 충격이 되었어요. 지금까지 모든 일이 너무나 잘 되어 왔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를 못했답니다. 그러나 이제는 산헤드린이 새로 생긴 그리스도 교회가 더 이상 커지기 전에 뿌리째 뽑아버리려고 한다는 무서운 소문이 퍼지고 있었습니다. 다소의 사울이라는 한 의회원은 이미 집집마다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남자나 여자나 다 붙잡아다가 감옥에 잡아놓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이미 설명해 줬죠. 당시 이스라엘 땅에는 유대교가 가장 큰 종교였는데 예수님을 믿는 무리들이 기독교라는 종교를 시작하면서 그 크기가 점점 점점 더 커지면서 자신들의 상황을 위협하게 되자 이제 예수님을 믿기로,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고 박해하고 스데반 집사님처럼 어떤 사람들은 죽이기까지 하려고 하는 위협적인 두려운 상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었어요. 참으로 슬프고 비참한 시절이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감옥에 갇혔던 수많은 어린이들에게는 더욱더 비참한 시절이었습니다. 성경은 예루살렘 교회가 크게 박해받기 시작하여 사도들 이외에는 모두 유대와 사마리아 지방으로 흩어졌다라고 말했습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성을 도망쳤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급히 서둘러서 온 집안이 떠나기도 했습니다. 북쪽에 수리아를 향해 가는 사람들도 있었고 남쪽에 애굽을 향해 가는 사람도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가이사랴에서 배를 타고 구브로 섬으로 가기도 했고 어떤 사람들은 저 멀리 이탈리아나 스페인과 영국까지 가기도 했습니다. 더 이상 예루살렘 성 안에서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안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각기 다른 곳으로 유대의 그리스도인들이 다 흩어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그 지긋지긋한 나사렛 예수 이야기도 마지막이 되겠구먼. 제사장들과 관원들은 사람들이 흩어져 가는 것을 보고 분명히 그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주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흩어진 사람들이 말씀을 전하면서 전국으로 두루 다녔기 때문입니다. 마치 세찬 바람에 날린 씨앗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로마 제국의 수많은 도시와 마을로 가서 뿌리를 뻗고 살기 위하여 아주 멀리까지 나아갔습니다. 제사장들과 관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이제 그만이라고 생각했었지만 그들은 얼마 못 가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알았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과 생활 속에 일으키신 사랑의 불길을 그들이 짓밟아 끄려고 했지만 지금 그들은 그 불길이 걷잡을 수 없이 사방으로 번져나가는 것을 보게 될 뿐이었어요. 그들이 짓밟으면 짓밟을수록 그 힘은 더욱더 커지고 강해질 뿐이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나요? 예루살렘 땅에 있던 제사장들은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 흩어진 것을 보고 이제 더 이상 기독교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게 될 거야 라고 안심을 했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이 사람들이 곳곳으로 다 흩어져서 그곳에서 쉿 하고 잠잠하게 지낸 것이 아니라 흩어진 그 땅에서 예수님을 전하게 되자 더 많은 무리들이 하늘에 계신 예수님을 믿게 되었거든요. 여러분, 민들레 씨 후 하고 불어본 적 있죠? 후 하고 불면 그 씨앗들이 여러 곳으로 날아가잖아요. 복음을 들고 나아갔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그러했다라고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허락하신 말씀 이제 함께 정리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일 번 시작. 예수님을 믿는다고 언제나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실망하지 않는다면 그런 경험들이 우리를 단단하게 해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고 항상 좋은 일만 생길까요? 아니에요. 예수님 믿기 때문에 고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세계 곳곳에는 아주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런 고생하는 일들 때문에 실망하지 않고 더 큰 상급을 주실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히 기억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더 단단해질 것이고 언젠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믿음은 그 큰 상급을 받게 될 거예요. 여러분 모두 그날을 기다리면서 믿음 안에서 굳건히 살아가는 천성의 모든 가족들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핍박이 오히려 복음을 더 넓은 세상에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어요. 목사님이 이미 설명했죠? 그 씨앗을 후 불면 바람을 타고 멀리 멀리 날아가는 것처럼, 그리고 그 씨앗이 떨어진 곳에 또 꽃이 피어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어느 곳으로 흩어지든지 그곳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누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천성가족들 어디에 있든지, 학교든지 어린이집이든지 직장이든지 우리 동네든지 있는 곳에서 예수님과 같은 아름다운 사랑의 꽃을 피워가는 그런 가족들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로 말미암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곳곳으로 흩어지게 되었지만 그것이 기독교의 끝이 아니라 더 넓은 세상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아, 복음의 씨앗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자리에서 내 존재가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는 아름다운 씨앗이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 활짝 핀 아름다운 믿음의 꽃들 함께 하늘나라에 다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도 그런 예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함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해주시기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